안녕하세요. 오늘은 명견만리, 인구, 경제, 북한, 의료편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각종 트렌드와 사례, 데이터를 통해 현재의 변화와 미래의 기회를 포착합니다. 이 책의 가장 큰 특징은 문제보다 잠재된 기회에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거대한 인구 집단, 베이비 부머의 삶을 바꿔라. 일하는 사람 5명 중 1명이 사라지는 시대. 베이비 붐 세대란 1955년부터 1963년 사이에 태어난 인구 집단을 말한다. 1950년대 중반 한국전쟁으로 흩어졌던 가족이 다시 만나고 전란의 상처가 아물기 시작하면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총 인구 2100만 명인 나라에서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 넘는 800여만 명의 신생아가 출생한 것이다. 급기야 정부가 처음으로 산아 제한 정책을 실시한다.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유명한 58년 개띠들이 베이비붐 세대의 절정을 찍었다. 58년에 출생인구가 처음으로 100만 명을 찍었다. 베이비붐 세대들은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 5명 중 1명, 생산 가능 인구의 20%를 차지하고 있다. 참고로 2018년 출생아는 32만 명이다. 그런데 그들이 정년을 맞이하고 있다. 문제는 우리 사회가 지금 이들의 은퇴를 뒷받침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점에 있다. 경제성장률 저하, 조세 수입 감소, 막대한 사회보장 지출 등 엄청난 파장이 예상된다. 베이비붐 세대의 자산은 평균 3억 9천만 원인데 75%가 부동산이다. 1947년에서 1949년 사이에 태어난 일본의 베이비붐 세대를 덩어리라는 뜻의 단카이 세대라고 부른다. 자산 중 부동산 비율이 우리나라 평균 75%, 베이비붐 세대는 83%, 결국 은퇴 후 집 한 채만 남는다. 일본은 40%, 미국은 30%이다. 베이비붐 세대들이 자신을 위해 살아가려면 대안은 일자리다.
2. 인구 쇼크의 시나리오. 충격적인 22세기 시나리오. 지구상에서 제일 먼저 사라질 나라 대한민국. 22세기 대한민국의 시나리오가 있다. 2100년 5천만이 넘었던 인구는 반토막이 난다. 경제성장률은 0%, 국민연금은 이미 바닥이다. 국토의 절반, 사람이 살지 않는 지방도시들이 방치된 채 황폐화되었다. 2400년 제2의 도시였던 부산 탈출 행렬. 도시기능 살아있는 수도권으로 이주한다. 2505년 서울에서 마지막 시민이 태어난다. 2750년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소멸하는 나라가 된다. 이 충격적 시나리오는 주요 기관들이 예측한 대한민국의 미래다. 삼성경제연구소는 2100년에 인구가 절반으로 줄고 2500년에는 33만 명으로 줄어 결국 소멸할 우려가 있다고 발표했다. 3. 청년 투자. 전 세계가 기댈 유일한 자원. 대한민국이 필요한 청년 투자는 무엇인가? 서울 용산구 원효로의 버려진 인쇄소 거리에 청년들이 모여들었다. 이들은 청년 장사꾼이란 이름으로 좁은 골목에 6개의 음식점을 열었다. 청년 장사꾼의 모토는 건강과 가족, 여자친구를 포기하지 말자다. 그야말로 삼포하지 않는 삶이다. 이들이 말하는 직장의 조건은 간단하다. 노력한 만큼 정당하게 보상받고 안정적인 고용이 보장되는 것. 그리고 이것을 토대로 자신의 미래를 계획하고 꿈꿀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 세 가지 조건이야말로 지금 우리가 가장 집중해야 할 과제다. 4. 로봇이 대체 못할 직업을 가져야 하나. 요리사가 없는 음식점. 20년 안에 700여 개의 일자리 중 47%가 사라진다. 고위험 직군은 10년 또는 20년 안에 자동화되어 컴퓨터에 의해 대체되거나 직업의 형태가 매우 크게 변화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정했다. 그 중에는 의사, 판사, 변호사, 약사 등 우리가 선망하는 일자리도 포함되며 요리사가 사라질 확률이 무려 96%에 달한다. 백엔 스시집으로 유명한 일본의 회전초밥 체인점 쿠라스시 도쿄점에는 하루 700명이 넘는 손님이 찾아오지만 직원은 몇 명 되지 않는다. 모두 자동화 시스템이기 때문이다. 이 체인점에는 요리사가 한 명도 없다. 로봇이 초밥을 만든다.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의 한 대학병원 조제실에는 로봇이 약사 역할을 하고 있다. 의사가 약을 처방하면 로봇이 약을 찾아 포장까지 하는데 약을 조제할 동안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었다.
5. 정글에서 일어나는 변화. 악덕기업 월마트에 일어나는 이상한 변화. 월마트는 미국의 대표적인 유통업체다. 최저가 슬로건을 내걸고 소비자들에게 싼 값에 물건을 공급했다. 월마트는 가격을 내리기 위해 직원들 임금을 깎고 복지도 줄이고 납품업체들은 허리띠를 졸라맸다. 또한 인건비가 싼 중국이나 베트남으로 미국 공장들을 내보내는 데 앞장섰다. 그러던 월마트가 최근 이상한 행동을 한다. 2013년부터 미국을 삽니다 캠페인을 벌이며 미국산 제품을 쓰겠다며 미국 제조업 살리기에 앞장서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GE, 포드, 애플 등도 미국 땅에 다시 공장을 짓고 있다. 해외 공장을 미국으로 옮겨오는 리쇼어링 기업은 점차 늘어나고 있다. 이는 자동화로 인건비가 줄은 영향도 있지만 자국 내 일자리 창출 때문이다. IT 산업은 일자리 창출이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는가? 1880년부터 130여 년간 필름의 대명사로 불려왔던 코닥이 2012년 법원에 파산 신청을 했다. 코닥 필름의 몰락에 쐐기라도 박듯 운명의 장난처럼 같은 해에 인스타그램이 페이스북에 1조 원에 인수되었다. 당시 인스타그램의 직원 수는 13명, 코닥은 전성기 때 14만 명이나 되었다. 만 배가 넘는 차이다. 6. 저성장 시대의 소비와 정치. 저성장 시대의 해법. 바보야, 문제는 정치야. 스웨덴 국회는 가장 검소하지만 가장 생산적이다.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는지 국회의원 한 명당 평균 100개가 넘는 법안을 만들어낼 정도다. 하루 24시간이 모자랄 만큼 바쁘지만 보좌관 없이 대부분 혼자서 업무를 처리한다. 국회의원에게 지원되는 차량이나 개인 운전기사도 없다. 7. 북중러 삼각시대. 세계적 투자가 짐 로저스가 주목하는 그곳은? 투자의 귀재인 짐 로저스가 주목하는 그곳은 동북아시아, 구체적으로는 한반도, 중국, 러시아 3국의 접경지역이다. 그는 세 나라가 삼각형의 꼭지점을 하나씩 나눠 가진 이곳이 향후 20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곳이 될 것이라 장담했다. 중국의 훈춘, 북한의 라선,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가 맞닿는 곳. 중국 정부는 훈춘의 입지를 최대한 활용해 동북아 관광과 물류의 중심지로 키우려는 원대한 꿈을 갖고 있다.
시진핑 주석은 2013년에 일대일로 전략을 제시한 바 있다. 일대일로란 육상 실크로드 경제벨트를 뜻하는 일대와 해상 실크로드 경제벨트를 뜻하는 일로의 합성어다. 일대는 서쪽으로 뻗은 육로로 중국에서 유럽까지 이어진다. 일로는 남쪽 바닷길로 중국에서부터 유럽까지 이어진다. 이처럼 중국은 세계를 중국을 중심으로 이으려는 야망을 품고 있다. 이 어마어마한 계획에서 동북지역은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러시아, 한반도와 이웃한 이곳이 대륙의 끝이자 바다로 나아가는 출구이기 때문이다. 8. 유전자 혁명이 만들고 있는 미래. 유방암에 걸리지 않았는데 가슴을 제거한 여자. 세계에는 지금 자신의 게놈 지도를 손에 넣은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다. 2011년에 사망한 스티브 잡스 또한 췌장암으로 죽기 전 두 번이나 게놈 분석을 했다. 자신의 유전자에 꼭 맞는 항암제를 찾기 위해서다. 주치의는 그가 조금만 더 빨리 유전자 분석을 했다면 죽지 않았을 거라며 아쉬워했다. 안젤리나 졸리는 유전자 정보를 바탕으로 과감한 결단을 내렸다. 그녀는 자신의 게놈 지도에서 유방암과 난소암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발견하고 가슴과 난소를 제거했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이 책은 인구, 경제, 북한, 의료 분야를 중심으로 우리 공동체와 미래를 바꿀 기회들을 탐색합니다. 인구, 경제, 북한, 의료 분야의 미래를 통찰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